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우리 다 함께 찬송가 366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66장입니다.
아멘. 오늘도 저희들 귀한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주여, 오늘도 저희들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저희들의 귀를 열어주셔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비추어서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냥을 통해서 날마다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를 누리며 기쁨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들의 복된 삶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예배 가운데 성삼위 하나님께서 친히 임재하여 주시고 좌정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부터 금요 구역 연합예배 찬양을 우리 손승현 장로님께서 직접 인도해 주셨습니다. 제가 뒤에서 기도하고 있는데 마치 제가 한참 힘들 때 우리 부흥에 갔었을 때 그 느낌을 저는 떠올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마치 제가 오늘 혹시 부흥에 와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오늘 그 찬양에 우리 귀한 섬김에 감사드리고, 또 오늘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말씀을 통해서 만져주심으로 우리가 영적으로 부흥할 수 있는 이 귀한 시간, 복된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여기 제가 아는 청년 중에 노인 요양병원에서 근무하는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 청년의 매일의 삶은 생과 사의 갈림길에 살아가는 어르신들을 돌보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언제 돌아가셔도 이상할 것이 없는 분들을 섬기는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오늘의 만남이 내일의 영원한 이별로 이어질 수 있었기에 그는 더 기도하게 되고 더 관심을 가지고 돌보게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떤 뜻하지 않는 많은 이별들도 경험하게 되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제게 말하기를, 목사님, 참 사람이 죽고 사는 것이 그렇게 쉬운지 몰랐습니다라고 저한테 얘기하는 것이 아직도 제 귀에 쟁쟁하게 울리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고 죽고 이것이 누군가에게 정해진 것이 아니라 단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죽음을 향해 달려가는데 그때만 모를 뿐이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죽음 앞에 서서 살아간다라면 얼마나 우리의 삶이 지금과는 분명 다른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오늘 그곳에 계신 분들이 하나같이 고백하는 말이 있다라고 그 청년이 저에게 들려주었던 말이 있습니다. 어르신들이 아프기 전과 후에 삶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졌다라는 것이죠. 천년만년 살 것 같은 때엔 돈도 중요하고 명예도 중요하고 모든 것들이 중요하게 여겨서 아등바등 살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실상 시한부 인생과 같은 삶을 앞에다 두고 남의 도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인생을 살다 보니 무엇이 더 중요한지 선명하게 보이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한 어르신께서는 이 청년이 올 때마다 너무나도 좋아했다라고 합니다. 오면 손을 꼭 잡고 제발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그렇게 간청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청년이 열심히 그 어르신을 위해서 기도해 주었고 그 어르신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의 품에 안겼습니다. 아마도 이 청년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하지 않으셨나라고 조심스럽게 생각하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가 영원히 살 것처럼 이 땅에 살아갈 때는 정말 지금 눈앞에 있는 것들이 중요합니다. 내 먹고 살 일들이 중요하고 내가 가진 것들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무덤 속에 잠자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뭐가 중요할까요? 아무것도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 먹는 것, 입는 것, 심지어 돈마저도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제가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 나름대로 묵상해보겠다라고 무덤가 주변을 한번 맴돌았던 적이 있습니다. 정말 저분들은 어떤 삶을 살았을까? 그런데 안타깝게도 비석에 보면 출생 연도와 돌아가신 해 딱 그것만 적혀 있을 뿐이지 그 삶의 내용이 전혀 적혀 있지가 않습니다. 참 안타까웠습니다. 그 긴 인생을 그냥 단지 출생 연도와 그리고 돌아가신 해, 그리고 좀 더 다른 분들이 있더라면 누구누구의 묘, 이것까지밖에 적혀있지 않다라는 것에 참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안타까웠습니다. 그래서 나는 개인적으로 나중에 내가 하나님 품에 안길 때 내 비석에 내 출생 연도라 내가 하나님 품에 안긴 그 해뿐만 아니라 나이가 어떤 살았던 그 삶의 내용들을, 아니면 내가 붙들었던 하나님의 말씀이라도 새기고 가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비석은요, 누굴 위한 것입니까? 죽은 사람을 위한 것이 결코 아니죠. 남아있는 사람을 위한 것입니다. 그것을 보는 사람을 위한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 묻혀 계신 분이 정말 치열하게 믿음의 삶을 살아갔구나, 어떤 말씀을 붙들고 삶을 살아갔구나라는 것들을 그것들을 통해 만날 수 있다라면 그것 또한 은혜가 아니겠습니까?
단순히 출생연도와 돌아가신 해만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삶을 한마디로 남길 수 있다라면 그것만큼 아름다운 이름이 또 어디 있을까요? 오늘 성경 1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다라고 말이죠. 우리가 분명히 이 땅에 살아갈 때 각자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각자마다 흔적을 남기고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 나중에 누군가가 여러분의 비석을, 나의 비석을 세울 때 어떤 말을 남기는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오늘 성경은 그것을 우리들에게 얘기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 품에 안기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이 땅에 남겨진 자손들에게 그래도 어떤 모습으로 남겨주고 기억되길 원하는 삶을 살아가길 원하는지 오늘 솔로몬은 우리들에게 오히려 되묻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살아가는 동안에 정말 좋은 이름을 남겨야 되는 것이죠. 정말 우리 할아버지는, 우리 아버지는 다른 건 다 몰라도 신앙 안에서만은 정말 내가 믿고 존경할 만한 분이었다. 비록 가진 건 없었지만, 배운 것은 없었지만 나에게 믿음만은 남겨주고 가신 너무나도 귀하고 존귀하신 분이다. 정말 이렇게 기억되고 정말 회상될 수 있다면 그 얼마나 복된 삶이겠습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 전도서는 솔로몬이 다윗의 왕의 아들로 태어나서 당당하고 화려한 삶을 살았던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지요. 그러나 삶의 마지막에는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초라한 모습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는 이를 크게 뉘우치며 전도서를 기록하였습니다. 잘 태어나는 것 참 중요하죠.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잘 죽는 것입니다. 누구나 태어나는 것을 선택할 수는 없습니다. 나는 여기 태어나고 싶다라고 결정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사느냐는 우리 스스로가 결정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잘 죽는다라는 것은 잘 산다라는 것과 같은 의미라는 것이죠. 그리고 잘 사는 것이 바로 좋은 이름을 남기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크게 성공을 해서 이 이름을 남긴 사람이 꽤나 많습니다. 그런데 좋은 이름은 성공에 상관없이 선한 일을 많이 해서 남기는 이름을 말하고 있습니다. 즉 선한 일을 많이 하고 또한 올바르게 살아서 좋은 이름을 남겨야 한다라는 것이죠. 신앙인의 삶을 살았던 우리 과거 믿음의 사람들의 이름은 지금도 우리 가슴에 남아있고 듣기만 해도 우리에게 도전이 되어줍니다.
내일 우리 남선교회 우리 회원들이 야월교회를 방문하게 되지요. 그곳에 가시면 아마 우리 많은 믿음의 선진들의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목숨까지도 아끼지 않았던 그 모습들을 보게 될 것이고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바닷물이 들려올 때 정말 오직 예수를 섬긴다는 이유로 그 십자가에 처했던 우리 믿음의 선진들, 그 믿음이 여전히 우리들의 삶 속에서 대대로 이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성경이 얘기하는 좋은 이름이라는 것이죠. 그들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을 되돌아보게 됩니다. 나의 믿음은 과연 어떤가? 내가 우리 믿음의 선진들의 그 삶에 비춰보서 내 삶을 보았을 때 과연 내 삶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삶인가? 한 번쯤 되돌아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내일 그 귀하고 복된 시간들을 통해서 다시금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혜를 누리고 그 믿음의 선진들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재점검할 수 있는 복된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공자라는 분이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난초가 깊은 산 속에서 알아주는 사람이 없다고 하여 향기롭지 않은 것이 아니다라고 말이죠. 그 말씀처럼 설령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우리는, 저와 여러분은 우리에게 왔다 간 흔적들을 만들어 놓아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발자취가 누군가에게 큰 흔적이 되어 도전이 되는 그런 흔적들을 남기고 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오늘 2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아멘. 가장 중요한 것은 2절 하반절에 보면 산자는 이것을 그의 마음에 둘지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초상집은요, 죽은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산자를 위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가만히 보시면 잔치집은 어떻습니까? 즐거움이 넘치는 곳이죠. 술과 노래와 좋은 음식이 넘쳐납니다. 사람들이 시끄럽게 떠들고 노래하는 곳이죠. 반면 초상집은 사랑하는 사람을 보내는 가족의 슬픔과 아쉬움이 남겨진 곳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곳에 갔을 때 나도 언젠가는 저곳에 갈 수밖에 없구나, 우리 인간의 유한성과 연약함을 깨닫게 하는 장소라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초상집에 가서 함께 위로하고 슬픔을 함께 나누지요. 그러나 오늘 성경이 말하는 것은 잔치집보다 초상집에 가는 것이 낫다라고 얘기하는 이유는 바로 산자를 위해서입니다. 봐라, 너도 언젠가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다.
너도 언젠가는 저기에 갈 수밖에 없는 존재인데 어떻게 살 것이냐라고 우리에게 되묻는 장소, 그리고 내가 얼마나 우리의 삶이 허무한지를 깨닫게 되는 장소가 바로 그곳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도 바라기에는 정말 우리가 잔치집은 안 가더라도 정말 꼭 초상집은 우리가 어떤 일이 있어도 시간을 내서라도 꼭 가야 합니다. 그 슬픔 있는 곳에 가서 우리가 함께 위로해주고 또한 그 삶에서 다시금 내 삶을 되돌아볼 수 있는 그 은혜의 시간들 우리가 함께 누리면서 함께 슬픔을 나누고 함께 세워질 수 있는 그 시간들을 꼭 가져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바라기는 앞으로 우리 장동교회 안에도 혹시라도 이 슬픔을 겪는 분이 있다라면 만사를 제쳐놓고 누구에게 미루더라도 이것은 꼭 함께 가셔야 된다라는 것이죠. 저도 그렇습니다. 제 원칙 중에 하나가 다른 곳은 조금 못 가더라도 장례는 꼭 간다라는 게 제 삶의 원칙 중에 하나입니다. 거리가 멀어도 아무리 먼 관계라도 나에게 알려졌다라면 가서 함께 위로하고 함께 그 시간 속에서 나 자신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너무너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이곳에 가는 사람은 자기 자신도 언제든지 이처럼 죽음을 맞이할 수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단지 지금 현재는 사진만 바꿔져 있을 뿐이죠. 내 사진 대신 다른 사람의 사진이 거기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자신을 살펴 참으로 겸손하게 됩니다. 그리고 내 삶을 되돌아보는 기회를 갖게 된다라는 것이죠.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메멘토 모리라고, 죽음을 기억하라 라는 뜻입니다. 너는 반드시 죽을 것이다. 그것을 기억하라 라는 의미입니다. 옛날 로마 원정에서 승리를 거두고 개선하는 장군이 시가 행진을 할 때 노예를 시켜서 행렬 뒤에서 큰 소리로 메멘토 모리를 외치겠다라고 합니다. 오늘은 개선 장군이지만 당신도 언젠가는 죽을 수 있으니 겸손하게 행동하라는 의미에서 생겨난 풍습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초상집은 앞서 언급하였듯이 사람에게 반드시 닥치는 죽음이란 현실에 직면하게 해준다는 면에서 너무나도 중요한 가르침과 의미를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초상집보다는 잔치집에 가기를 더 좋아합니다. 아울러 대개 사람들은 초상집에 가기를 싫어하는 만큼 죽음이란 현실을 직면하기를 꺼리낍니다. 지금도 죽음에 대해서 계속 얘기하다 보면 아, 그건 나와 상관없는 얘기 같고, 아, 그건 조금 듣기 거리껴지기도 하고, 왜냐하면 죽음은 그 누구도 원하지 않기 때문이죠.
그러나 우리가 죽음을 기억하고 살아갈 때 우리는 제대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무엇이 중요한지를 알게 되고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제대로 알 수 있다는 것이죠. 혹시 분주한 삶 때문에 또는 마음이 어려워서 또는 삶에 지쳤을 때 가끔은 죽은 자에게 한번 찾아가 보십시오. 무덤가에 한번 가만히 가보십시오. 그리고 그 사람들의 삶을 보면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한 번쯤 고민해 보는 것도 상당히 유익할 것입니다. 사람들은 너무나 어리석어서 자신이 이렇게 죽을 날이 있다는 사실을 잊을 때조차 많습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죠. 저 역시 죽을 걸 알면서도 저에게는 아주 먼 얘기처럼 생각되어질 때가 참으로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사실 죽음은 우리가 얼마나 가까이 와 있는지 모릅니다. 지난주에도 제 친척이 갑자기 교통사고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별은 어느 날 갑자기 그렇게 찾아왔습니다. 그야말로 죽음은 우리의 눈으로 직접 볼 수는 없지만 언제 어디서든 우리를 덮칠 수 있을 만큼 우리 가까이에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아주 가까이 지내던 지인이나 친한 친구가 갑자기 세상을 떠나게 되면 내가 지금 이렇게 살고 있는 것이 잘 살고 있는 것이 맞는가? 참 인생 허무하다. 나에게도 언젠간 죽음이 찾아올 텐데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지? 하고 잠을 이루지 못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사람은 확실히 결혼보다는 죽음 앞에서 인생을 깊이 생각하게 되고 영혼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4절 말씀처럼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는 것이 너무나도 당연하다라는 것이죠. 어떤 사람의 묘비에 나도 전에는 당신처럼 그곳에 서 있었어. 나도 전에는 당신처럼 그곳에 서서 웃고 있었어. 이제 당신도 나처럼 죽을 준비를 하시오라고 쓰여 있다고 합니다. 남의 일이 아니죠. 죽음을 생각하고 잘 준비하는 사람이 매사에 지혜롭게 살고 결국은 좋은 이름을 남길 수 있습니다. 누군가가 말했습니다. 흔적을 남기는 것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생명의 선물에 대한 감사의 마음의 보답이요 밥값일 뿐이다 라고 말이죠. 그 말이 가슴을 후벼파고 지나갔습니다. 나는 내게 생명 주신 하나님께 적어도 밥값을 하고 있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밥값도 못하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것일까? 한번 되묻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그 인생의 중요한 질문을 오늘도 매일매일 반복되는 우리의 삶 속에서 스스로 물어봐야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나에게 생명을 주셨고 나에게 은혜를 주셨는데 저는 밥값을 하고 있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밥값도 못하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라고 되물을 때 오히려 우리의 인생들이 더욱더 주님 앞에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인생, 말 그대로 밥값하는 인생 살아가는 복된 삶 살아가지 않겠습니까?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오늘 그 질문 앞에서 늘 나도 언젠가는 주님 앞에 설 수 있다라는 그 마음으로 살아감을 통해서 내가 보는 것, 내가 생각하는 것, 내가 행동하는 것들이 달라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 삶에서 지금껏 내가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들이 점점점 뒤바뀌어져야 된다라는 것이죠. 내가 죽음을 생각하지 않으면요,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면서도 여전히 세상 사람들이 우선순위하는 것들과 똑같이 살아갑니다. 돈이 중요하고 뭐가 중요하고 뭐가 중요하고. 그런데 여러분, 당장 우리 앞에 시한부 인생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돈이 중요하겠습니까? 다른 것들이 중요하겠습니까? 명예가 중요하겠습니까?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이 질문의 대답은 이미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이 우선순위를 바꾸지 못하는 것은 우리는 영원히 살 것처럼, 이 땅에서 영원히 살 것처럼 생각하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밤 저도 그렇고 오늘 말씀을 듣는 우리 귀한 성도님도 역시 마찬가지고, 우리가 죽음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죽음을 생각하고 살아감을 통해서 내가 이곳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고민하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그 복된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우리가 죽음을 가슴에 품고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정말 내가 언제 죽을지 모르는 사람에게 돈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헛되고 헛된 것들을 쫓는 삶에서 돌이켜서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을 붙잡게 되죠. 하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하나님만 있으면 됩니다. 나에겐 그 어떤 것도 그 무엇도 중요하지가 않습니다라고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고백이 옅어지는 이유는 내가 죽음이 멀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나와 죽음은 상관없다는 생각 속에서 우리는 여전히 땅에 고개를 쳐박고 살아가고 있는 인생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가끔은 농사를 지으시다가 허리가 아프실 때 허리를 펴시면서 하늘을 한번 쳐다보십시오. 그리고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그래, 나도 언젠가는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을 몸인데 내가 너무 이 땅의 것만 생각하고 살아가고 있진 않은지 한 번쯤 고민한다라면 적어도 우리의 삶이 어제보단 조금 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 믿음의 삶, 그 내 세상의 가치가 아닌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는 것들을 내가 드러내며 살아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 이 밤에 주 안에서 우리가 무엇보다도 언젠가 주님의 부르심을 받을 수 있다라는 그 죽음을 마음에 두고 살아감으로써 저와 여러분에게 새 생명 주신 하나님께 밥값하는 인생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을 들려주심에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언젠가 주님의 부르심에 주님의 품에 안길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인생임에도 우린 영원히 살 것처럼 행동하고 생각하고 살아왔습니다. 주여, 우리의 연약함을 이 시간 깨닫게 해주셨사오니 그 연약함을 통해서 주님을 붙들게 해주시고 세상의 것에 휘둘리지 않게 해주시고 오직 하나님을 앞세우며 살아가는 저희들의 인생이 되게 해주셔서 오늘 우리들에게 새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밥값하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믿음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488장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488장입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밖에는 믿으리야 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말한 구름과 물결이 높이 설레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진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삼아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사람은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배울 때 구주의 이름 힘입어 어여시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말할 수 없는 사랑하심과 성령의 사귐과 임재와 다스리심이 우리도 언젠가는 죽음 앞에 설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깨닫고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의 삶과 그들의 가정과 일터와 사업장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앞에 모였네. 함께 주를 찬양하며.